오늘 23년 10월 21일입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첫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첫눈. 10월인데 눈이 이렇게 많이 오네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 안흥입니다. 10월 달인데 10월 21일입니다. 근데 산에 이렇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 형님하고 형수님하고 셋이서 강원도에 지인분이 사시는데 거기 산에 왔습니다. 근데 노루궁뎅이 하나 봤고요. 산행을 그냥 등산하는 겁니다. 뭐 꼭 뭘 보기 위해서 다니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그냥 등산 위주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오십시오. 세 개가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거는 괜찮고 중간에 건 조금 노래졌고 끝에 거는 그것도 괜찮습니다. 형님 세 개. <laughs> 그래도 이쁘잖아요. <laughs> 괜찮나요? 아, 사진 찍으시려고?
찍어줄게. 어떻게 찍는 거야?
찍어봐.
여기가 어두워.
어두워?
응. 하나.
곰치도 있네.
완전히 선글라스 낀 것 같아. 여기가 그늘이죠.
요게 산갓 는쟁이냉입니다. 지금 하나를 먹어봤더니 매콤하니 와사비 향이 후에 확 퍼집니다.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항암에도 좋고 여러 가지에 좋은데 이 위쪽으로 조금 있네요. 그래갖고 한 주먹만 뜯어 갖고 가겠습니다. 요거는 고기 먹을 때 싸 먹으면 아주 좋아요. <laughs> 이게 속새입니다. 속새 약초죠. 속새가 조금 있네요. 저쪽에는 아주 무리지어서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속새입니다. 속새. 옛길을 따라서요, 산을 올라갔다가 화전민 분들 사시는 곳에서 좀 구경 좀 하고 산을 살짝 올라갔다가 하산하는 길입니다. 그냥 등산 삼아 재밌게 산행을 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길로 1시간 정도 내려가면 됩니다. <laughs> 하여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가을 표고가 몇 개 달렸습니다. 몇 개 안 달렸는데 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한 열댓 개? 열댓 개 정도 달린 것 같은데 굉장히 큽니다. 어우, 이거는 지금 제 주먹보다도 더 커요. 아, 먹을 거 몇 개는 따겠습니다. 가을 표고. 그래도 몇 개 이렇게 큰 게 좀 달렸네요. 아, 좀 건조가 되면 좀 크고 그러면 따야죠. 아, 좋습니다. 이거 진짜 크다 이거.